안녕하세요. 아늑한 집을 소개해드리는 문유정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에 위치한 신축주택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현장은 분당과 가장 인접하고요. 교통체증 없이 또 심한 언덕이 아닌 입지가 좋은 집을 안내해 드릴 텐데요. 여기는 지상주차 세대와 벙커주차 세대를 선택할 수 있는 집이고요. 아담한 마당과 넓은 실내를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릴 만한 집입니다. 샘플하우스 기준 대지 평수는 90평, 실내는 79평으로 넓게 나온 3층 구조의 철근 콘크리트 건물이고요. 분양가격은 12억 원부터 시작하며 주차 타입과 대지 면적에 따라서 분양가격은 상이합니다. 상수도와 지열보일러, 개별 정화조가 설치되어 있고요. 걸어서 4분 정도만 나가시면 분당 서현역으로 가는 마을버스를 이용하실 수 있고요. 환승을 한번 하신다면 강남이나 사당 방향으로 나가는 광역버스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교통편 및 더 자세한 사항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시고요. 영상 보시다가 궁금하신 점은 영상 위쪽에 있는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전화문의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당 인접 넓게 나온 신현사리 전원주택, 이제 외부부터 꼼꼼하게 영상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자, 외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단지 내 도로에 서 있는데요. 도로는 6m 이상 넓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오늘 단지는 총 22세대가 지어지는데요. 현재 지상형 주차 세대, 그리고 제 뒤편으로 공사 중인 곳은 벙커형 주차 세대로 지어질 예정입니다. 제 옆에 보시면 지상형 주차 세대 바로 입주하실 수 있도록 거의 마감이 되어 있고요. <laughs> 외관 모습 보시면 그냥 파벽돌이 아닌 하나씩 쌓아서 올린 레드 컬러의 조적식 벽돌로 마감되어 있고요. 지붕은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안내해 드릴 곳은 지상형 주차 세대 샘플하우스 있는데요. 샘플하우스의 주차장부터 확인하시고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서 있는 곳으로 지상 주차 한 대 가능하고요. 샘플하우스에서는 주차장을 통해서 마당까지 갈 수 있습니다.
주차장에 이어서 이렇게 합성 데크를 따라 길이 만들어져 있고요. 다른 세대들은 이어지는 길이 다르기 때문에 넓은 마당도 나오는 세대가 있습니다. 여기는 주방에서 나와서 아담하게 바베큐 파티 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조금 더 앞쪽으로는 거실 앞 잔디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잔디 마당은 딱 관리하시기 좋은 정도로 나와 있는데요. 이거보다 더 크게 잔디 마당이 나와 있는 세대도 있고요. 샘플하우스에서 보시는 것처럼 석재 데크와 잔디 마당이 적절하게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배수 처리도 잘 되어 있고요. 아이가 있으신 분들, 반려견이 있으신 분들도 마당에서 충분하게 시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옆집과의 시선 차단을 위해서 이렇게 담장이 높은 펜스 처리가 모두 되어 있고요. 우리 집만의 프라이빗한 마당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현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안쪽 오시면 현관 신발장이 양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가족분들 사계절 신발도 충분하게 수납하실 수 있습니다. 천정 고도 높고요. 바닥 부분은 대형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양쪽으로 여유 공간이 있어서 바닥면을 더 넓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중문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볼 텐데요. 180도 스윙 도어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무거운 짐 들고 바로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문 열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1층은 약 30평으로 거실과 주방, 방도 하나 나오는 구조입니다. 거실로 들어가는 통로 자체가 이렇게 아치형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멋스럽죠? 제가 서 있는 곳이 거실이고요. 거실 사이즈가 정말 넓게 잘 나왔습니다. 전체 천정과 벽면은 도장 마감으로 되어 있고요. 바닥은 600에 1200짜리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천정에는 이렇게 환기를 도와주는 실링팬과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제 뒤편으로는 개방감 좋은 창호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샘플하우스 기준으로는 동향 배치이지만 남향으로 나오는 세대도 있습니다. 창호는 LG 지인 제품의 3중 로이 유리가 적용된 시스템 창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창호 열고서는 외부 마당으로 나갈 수 있게끔 바로 연결이 됩니다. 거실에서는 아트월과 소파 자리 양쪽으로 원하시는 대로 두실 수 있고요. TV 단자 모두 양쪽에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 뒤편으로는 이렇게 인터폰과 보일러 조절기, 전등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거실 이어서 주방으로 한번 가볼 텐데요.
거실과 주방이 분리형으로 나와 있고요. 주방 사이즈도 넉넉하게 잘 나왔죠? 예쁜 모양의 조명 아래로 식탁은 6인에서 8인까지도 놓으실 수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벽면에 선반이 있어서 예쁜 그릇이라든지 인테리어 소품 놓기 좋습니다. 또 옆에 창호 시공이 있어서 답답하지가 않고요. 천정으로 보시면 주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제 앞쪽으로는 조리동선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대형 아일랜드 테이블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가전제품들은 모두 기본 옵션이고요. 주방의 상판은 세라믹 수입산 타일로 모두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주방의 스펙들이 모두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오셔서 확인 가능하시고요. 제 앞쪽으로는 네모 반듯한 사각 싱크볼과 옆으로는 조리 공간으로 충분하게 활용 가능하고요. downdraft형 후드 그리고 수입산 3구 인덕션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 부분은 모두 수납장으로 만들어 주었고요. 자, 여기도 보시면 수납 공간인데요. 홈카페로 만들기 좋도록 안쪽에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위평과 그리고 제 옆부분 모두 수납 공간인데요. 오븐과 여기는 아무래도 밥솥 자리로 만들어 주셨네요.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까지 빌트인 되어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냉장고 이 문 자체도 콘크리트 보드라고 해서 매우 비싼 수입산 제품이라고 하네요. 또 아랫부분 식기세척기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넉넉하게 하부장 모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 이어서 보통 다용도실이 준비가 되어 있죠. 여기는 이렇게 히든 도어를 이용해서 안쪽에 다용도실이 마련되었습니다. 주방 뒤편에는 이렇게 놀랄 만큼 넓은 다용도실이 마련되었습니다. 제 뒤에는 세탁기와 건조기 기본 제공이 되고요. 다림질할 수 있는 공간마저도 준비가 되어 있네요. 보조 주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싱크볼과 2구 쿡탑 들어가 있고요. 개방감 좋은 창호가 있어서 설거지 하실 때도 외부 풍경 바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 부분 모두 수납장인데요. 수납장도 굉장히 넉넉하게 많이 들어가네요. 바닥 부분도 청소하시기 쉽게 타일 마감이 되어 있고요. 추가 냉장고가 있으신 분들은 여기에 콘센트가 있으니까 여기다 하나 더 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방에서도 외부에 나가서 바베큐 파티 하실 수 있도록 창호가 시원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각 세대별로 외부의 잔디마당과 바베큐 존은 모양이 다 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오셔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거실과 주방 안내해드렸고요. 이제 1층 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1층에 위치한 침실인데요. 방 사이즈가 이렇게 붙박이장까지 들어가고도 여유 공간이 충분하게 남습니다. 부모님과 함께 거주하신다면 이 방을 들이셔도 되실 것 같고요. 천정으로는 도장 마감, 그리고 직부등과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벽면은 화이트톤 실크 벽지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침실이기 때문에 바닥 부분은 광폭의 원목 마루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 오셔서 보시면 벽체가 굉장히 두텁게 되어 있는데요. 단열 걱정 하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LG 하우시스 제품의 시스템 창호가 들어가 있습니다. 침실에 이어서는 공용 욕실 안내해 드릴게요. 각 공간마다 이렇게 제작된 문이 큼직하게 설치되어 있고요. 공용 욕실은 포세린 타일로 모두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질리지 않는 은은한 색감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수전은 안쪽으로 매립되어서 굉장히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샤워기와 샤워 파티션, 그리고 세면대, 비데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역시 환기창도 들어가 있어서 쾌적하게 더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거실, 주방, 1층의 방까지 안내해 드렸고요. 2층 올라가 볼 텐데요. 2층 오르시기 전에 계단 옆을 활용해서 창고가 준비되었습니다. 성인 어른이 들어가서도 충분하게 물건 수납이 가능하게끔 층고가 아주 잘 나왔습니다. 자, 저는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에서는 거실과 안방과 작은 방, 욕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2층 올라오자마자 이렇게 거실로 들어오는 부분이 아치형 되어 있어서 굉장히 예쁘고요. 2층 복도 부분과 거실로 쓸 수 있는 바닥 부분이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는데요. 원목 마루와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거실 보시면 굉장히 공간이 넓습니다. 2층에서도 이런 넓은 공간이 나오는데요. 소파 여기에 두시고요. 가족분들 대형 스크린에 영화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천정으로는 직부등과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대형 창호가 있어서 날이 좋은 날에는 모두 열어두시고 바람도 시원하게 맞으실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천정 보니까 이렇게 이동이 가능한 조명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앞쪽에 위치한 안방으로 가볼 텐데요. 공간이 워낙 넓어서 이런 공간도 예쁘게 갤러리처럼 액자 하나 두셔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서 있는 곳이 안방 마스터룸인데요. 정말 오포 신현리답게 안방이 널찍널찍 너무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공간은 침대 2개 두셔도 충분하고요. 천정 고가 높아서 개방감이 아주 좋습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등 설치 잘 되어 있고요. 또 제 뒤로 보시면 이렇게 창호가 3개로 나 있는 모습 보이시죠? 답답하지 않고 모두 시스템 창으로 되어 있어서 단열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앞쪽에는 화장대나 또 TV 놓을 수 있는 TV장도 설치가 가능하고요. 침대 헤드 부분으로도 이렇게 예쁘게 고깔 모양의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침실 안쪽으로는 드레스룸과 욕실 준비되어 있는데요. 한옥 스타일처럼 이렇게 중문 자체도 예쁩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드레스룸이 양쪽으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제 왼편으로는 화이트톤 붙박이장이 있어서 이불이나 조금 가려야 되는 물건 넣으실 수 있고요. 제 옆으로는 이렇게 쇼룸에 온 듯한 드레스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조명이 들어가 있어서 더욱 환하고요. 정말 예쁜 모습이네요. 이제 욕실 보여드릴 텐데요. 욕실은 한 계단 정도 올라서게끔 설계가 되어 있고요. 욕실 안쪽까지 한번 쭉 들어와 보시죠. 정말 멋진 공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옆으로는 이렇게 조적식 욕조를 이용해서 편백, 반신욕 하실 수 있게 만들어져 있는데요. 여기서 반신욕하면 정말 모든 피로가 날아갈 것 같죠? 공간도 꽤 넓고요. 샤워기 설치도 되어 있습니다. 제 뒤편으로 환기창, 그리고 제 옆으로는 서서 샤워하실 수 있게 샤워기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대형 거울과 세면대 설치, 역시 수전은 매립으로 들어가서 깔끔한 모습이고요. 아래 부분 이렇게 수건 걸 수 있도록 바 설치가 되어 있고 수건 넣으실 수 있게 수납장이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벽면을 이용한 부분이 정말 매력 포인트인 것 같고요. 또 이렇게 맞은편으로는 용변 보실 수 있는 비데 설치되어 있습니다. 닫아두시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죠. 이제 안방에서 나와서 맞은편에 위치한 작은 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성인 자녀분이 사용하셔도 좋을 만큼 사이즈가 잘 나왔고요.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창호 설치되어 있고요. 제 옆으로 이렇게 더블 베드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조금 더 침대가 커도 충분하게 여유 공간 나옵니다. 옆으로도 테이블이나 협탁 두실 수 있도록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자녀분들 옷을 넣어두시기 좋은 드레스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공간을 분리해줘서 서랍장에 넣는 옷, 이렇게 걸어두는 옷 구분해서 잘 넣어두실 수가 있고요. 작은 방 나와서 옆으로 공용 욕실이 준비되었습니다. 1층에서 보신 욕실과 같은 스타일이고요. 역시 샤워기와 그리고 위생 도기들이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환기창이 있어서 열어두시고 사용하시면 더욱 쾌적하게 이용 가능하고요. 이렇게 맞은편으로는 보조주방 겸 팬트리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보니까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여기는 세컨 주방으로 이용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또 다용도실이지만 이렇게 개방감도 놓치지 않으셨는데요. 기역자형 창을 이용해서 외부 풍경까지 시원하게 보입니다. 넓은 2층까지 안내드렸고요. 마지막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3층으로 제가 올라왔는데요. 3층은 넓은 통짜형의 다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테라스 두 곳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올라오자마자 층고가 높게 다락층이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성인 남성분들, 웬만큼 키가 크신 분들도 편하게 다니실 수 있습니다. 또 벽면으로 보시면 개방감도 놓치지 않도록 환기창과 그리고 픽스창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아래 부분은 죽는 공간을 모두 살려서 이렇게 수납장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안쪽에 공간이 꽤 넓네요. 또 3층에서도 외부 출입을 알려주는 인터폰 설치, 난방까지 되는 보일러 조절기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 공간이 워낙 넓기 때문에 중간 부분을 나눠서 방으로도 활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정말 여기가 영화관이나 또는 작업실로 사용하시기 정말 좋습니다. 또 테라스 두 곳 준비되어 있는데 먼저 첫 번째 테라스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테라스로 나와봤는데요. 네모 반듯하게 테라스도 예쁘게 잘 나왔네요. 담장은 적색 큐블럭으로 멋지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또 바닥 부분 물 청소하시기 좋도록 타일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벽으로 보시면 이렇게 수전 설치되어 있어서 아이들 풀장 만들어서 여름에 시원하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테라스로 나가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테라스로 나왔는데요. 바람이 시원하게 부네요. 주변 보시면 이렇게 숲과 함께 신현리 주택들이 어우러져 있는 모습이고요. 테라스가 두 곳이라서 용도별로 나눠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조금 전 보셨던 곳이 아이들 풀장 만드셨다면 여기에서는 예쁘게 루프탑 테라스로 꾸미셔도 좋고요. 운동하시기 좋게 운동기구 놓으시고 운동하셔도 좋습니다. 역시나 이곳에도 수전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는 콘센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비가 와도 걱정이 없게끔 잘 설치가 되어 있네요. 지금까지 오포읍 신현4리에 위치한 단독주택 안내해드렸습니다. 분당과 가장 인접해서 대형 병원이나 대형 백화점 등 차량 15분 거리에서 이용하실 수 있고요. 마당이 아담하지만 실내를 더 넓게 사용하시고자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는 집입니다. 더 자세한 부분은 전화 문의 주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까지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현장에서 또 만나 뵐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